문제 삼십삼 번. 다음은 A와 B가 반응하여 C가 생성된다. 삼십삼 번 문제는 반응 질량비를 분석하는 문제예요. 쉽게 말해서 일정 성분비 법칙을 이용한 문제다. 반응식을 보면 이 에이 더하기 일 비 화살표 이 씨로 진행이 되는데, 실험 일을 보면 네, 반응 후에 십 그램과 이십일 그램, 총 십 그램과 십일 그램, 총 이십일 그램이 남고 끝났어요. 그 얘기는 반응 전에도 이십일 그램 질량은 보존돼야 되니까 이십일 그램이 일 대 이니까 점질량, 반응 질량, 나중 질량을 쉽게 접근할 수 있죠. 즉 일 대 이, 칠 그램, 십사 그램, 합은 이십일 그램 넣었을 때 A 모두 반응했다고 돼 있으니까 칠 그램이 모두 사라질 때 B는 네, 사 그램만 사라졌겠지. 그리고 C가 십일 그램 생성됐을 거야. 그래야 십 그램, 십일 그램이 생성되고 끝나겠죠. 자, 반응 질량비를 찾아냈어요. 칠 대 사 대 십일로 진행하는구나. 이 반응 질량비는 실험 이에도 고스란히 적용할 수가 있겠죠. 자, 실험 이를 보면 반응 후에 B는 모두 사라졌고 A하고 C가 남았네요. 일 대 이로 요 일 대 이를 계산하기 편하게 접근을 하면 C를 십일 그램 생성됐고 A가 일 대 이, 오 점 오 그램이 남았다고 치면 일 대 이겠죠. 자, 왜 해필 십일 그램이냐? 반응 질량비가 칠 대 사 대 십일로 진행되니까 그걸 그대로 적용하는 게 가장 손쉽게 적용할 수가 있겠죠. 반응 질량비는 항상 일정하다. 따라서 처음 넣어준 A의 질량은 네, 십이 점 오 그램을 넣었겠죠. B는 사 그램을 넣었을 때 모두 반응했겠다. 따라서 이 비율은 X 대 Y, 즉 십이 점 오 대 사, 이십오 대 팔로 쉽게 구할 수가 있지요. 일정 성분비의 법칙. 다음 문제.